자, 이제 추가적으로 12앞 선발 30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12앞 선발 30링 빌드는 이거는 게이머들도 꽤 쓰던 빌드예요. 이게 어떤 빌드냐? 30링이 어떤 빌드냐? 링을 30까지 찍고 이제 많은 피해를 주면서 이제 앞마당 가스까지 캐면서 뮤탈 가는 빌드예요. 네, 이게 그냥 뭐 쇼부, 막 올인 요런 빌드가 아니고 30링으로 최대한 이익을 보면서 최적화된 드론으로 이제 뮤탈 운영까지 가는 그런 빌드입니다. 자, 이제 빌드 같은 거 이게 아까 전에, 아까 전이 아닌 다른 강의 12앞 그 순서에 대해서 보셨으면은 이걸 바로 보시면 되는데, 12앞을 하고 이제 선발업을 찍고 그 다음에 후 lair를 간 거죠. 상대방은 12앞 선 lair, 그 다음에 후 발업이고요. 그 다음에 sunken을 하나 째요. 이게 링이나 오버를 정찰을 갔을 때 상대가 sunken을 찍는다, sunken을 짓는다, 요거는 저그가 부유하게 가겠다는 생각이에요. sunken을 믿고 드론을 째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이거를 역 이용해서 나는 sunken을 박지 않고 드론을 더 째거나 아니면 이제 저같이 이제 30링 빌드 요런 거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봅시다. 자, 여기까지는 그 12앞 그 설명 강의에서 다 설명해 드렸어요. 여기까지 플레이 하는 거는. 자, 그리고 자, 링을 계속 찍어요. 링을 30대까지 찍는 건데 이게 왜 하는지 이게 30링 이제 달려갈 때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예, lair, 아까 오버를 한 22에서 20까지, 20에서 뽑아주면 되는데 이거 lair를 약간 늦게 뽑네요. 아유, 오버를. 자, 23에 오버를 뽑았어요. 자, 이거를 쭉 계속 링만 찍습니다. 그냥 드론 어느 정도만 째고 계속 쭉 링만 찍어요. 이게 오버가 여기 보잖아요. 보기 전에 링 같은 거를 다른 쪽에다 빼주는 게 좋아요. 한 6기 정도. 그럼 상대가 링을 보고, 아, 상대가 링이 별로 없구나 라는 생각에 방어가 소홀해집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상대가 방어를 잘한 거예요. 드론을 찍네요. 여기서 하나가 30링 빌드라는 걸 모르고 이렇게 드론 찍는 플레이를 하는 건데, 이게 상대가 막으려면은 링을 계속 찍고 뻥링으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상대가 드론을 찍으면 오히려 제가 이득이에요. 드론을 비벼서 잘 막지 않는 이상은.
자, 그러면서 lair 터지면은 똑같이 spire 가지고 바로 가스까지 캐주면 돼요. 가스까지 올라가 주고요. 자, 그러면서 ling만 계속 찍어주세요. Ling만 계속 찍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상대가 spire가 체력 다 20%에서 이제 반 정도 올라갔을 때 over를 다 빼주시고요. 상대 드론 찍죠? 계속, 계속 드론 찍어요. Sunken 믿고 계속 드론 찍어요. 저는 거의 30까지 찍고, 이게 상대가 얼핏 저글링 봐도 30ling 정도라는 거 생각 못해요. 보통 26까지 ling을 찍기 때문에 잘 생각을 못합니다. 이거는 뭐 전프로건, 현프로건, 준프로건 웬만하면 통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잘만 쓰면 됩니다. 이거 ling이 막혀도 mutalisk로 가가지고 컨트롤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ling을 30까지 모으고, 예, 나가요. 이게 좀 약간 늦게 나갔는데 좀 더 빨리 나가주시면 좋습니다. 자, ling을 30까지 찍고 그냥 다 어택땅 찍어서 싸우면 돼요. 그 다음 앞마당 가스 캐고, 앞마당 가스 캐면서 ling 계속 찍고. 자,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은, 잡아요. 자, 상대방이 mutalisk 찍고 있어요. 이게 타이밍이 이거예요. 상대방이 이 ling을 막으려면은 ling을 찍어야 됩니다. 근데 상대방이 mutalisk를 찍을 이 시점에 ling을 더 뽑아서 들어가는 게 30ling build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상대가 지금 프로게이머여도 상대가 지금 mutalisk를 찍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ling을 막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빌드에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상대가 mutalisk를 찍기 때문에 ling을 더 찍으면은 ling을 더 찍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상대방이 못 막습니다. 혹은 이걸 막더라도 드론이랑 같이 싸워서 막더라도 피해만 많이 주면 돼요. 상대방한테 피해만. 자, 이제 mutalisk 떠도 드론 피해는 어느 정도 받죠. 저는 대신에 드론 피해 하나도 안 받고 앞마당 가스 캐면서 지금부터 mutalisk를 모으면 돼요. ling으로 최대한 시간을 벌면서. ling을 많이 찍네요. 네, 원래 이렇게 ling을 많이 안 찍는데 ling 계속 이렇게 돌리면서 시간만 벌어주세요. mutalisk 나올 때까지 시간만. 앞마당 hatchery까지 깨죠. 또 나가 뭐 추가 ling이 있기 때문에 또 mutalisk 나가야 되는데 또 시간이 걸려요. 그럼 그 시간에 저는 mutalisk 이렇게 모으면 돼요. 계속.
이런 식으로. 또 지금 상대방이 지금 자, 8기, 뮤탈 8기, 제가 6기에 7기에 scourge 4개까지 있네요. 요러면은 이제 싸움에서도 이기죠. 여기서 또 mutalisk 또 뜨기 때문에 scourge 2기 또 뜨고 여기 mutalisk 하나 또 떠요. 요러면은 이제 뮤탈 싸움에서 까지 이기고 ling으로도 다 이득을 봤죠. 예. 이 빌드는 제가 지망생 때 많이 쓰던 빌드거든요. 예. 이 저저전에서 상대가 12앞이나 12풀 할 때, 12앞이나 12풀 할 때 맞춤입니다. 다른 빌드에는 쓰는 게 아니에요. 12앞이나 12풀일 때 이 빌드를 쓰는 거를 선호해요. 저도 지금 저저전 하면은 이 빌드 많이 써요. 이 빌드가 상당히 좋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